그룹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 사실 동생 따라가지고 좀 지원을 하게 됐는데, 네, 제가 일자리가 없어가지고.
뭐 실례가 안 된다면은 SNS 팔로우 수들이 어떻게 됩니까?
저희 그룹은 400만 넘는.
400만. 어이구, 대단한데. 이게 왜냐면은 본인 계정이 뮤지광 소유로 됐거든요.
그건 좀 싫은 것 같습니다.
뭐 DM 많이 오나 봐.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응착, 응착, 꾹꾹, 갬블, 하이라이트, 뾰.
딴 딴 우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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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셉. 우.
I'm a handsome, some up money. I got a Vespa Martin. 주머니에 흘러넘쳐나는 C, No or D. 내로 언제나 깔끔하게 바뀌는 나의 feet.
아, swag. 아, 멋지네.
약간 분위기가 살짝 조금 이렇게 다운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.
좋다.
네.
아.